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요요 가이드 영상을 시끄러. 요요 가이드 영상을 들고 왔고요. 오늘 요요 총정리를 가겠습니다. 조합이랑 성유물이랑 뭐 가이드 다 총정리를 가볼게요. 일단 제 세팅 먼저 보여드려야겠죠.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제 요요 세팅은 따라하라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게 아닙니다. 일단 내가 요렇게 쓰고 있다. 내가 요렇게 잠깐만요. 그냥 남는 숲기 중에 딜 세팅 대충 던져줬어요. 사실 뭐 힐량 올리기 위해서 체력을 올리는 게 맞는데 특성만 올려주니까 힐량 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파밍하기 귀찮잖아. 그냥 있는 거 줬어. 흑솔창 좋습니다. 네, 이게 필요에 따라 가지고 치명타 무기 주거나 뭐 예를 들면 호마의 지팡이 호마 주면은 요렇게 만들 수 있죠. 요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뭐 장난감으로 쓰면 되는데 일단 저는 흑솔창 끼고 있다는 점. 숲기 4에다가 원풀치 대충 끼워놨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거는 원채채나 원채치유입니다. 예, 그쪽을 추천드리고요. 별자리는 2만 뚫려서 쓰고 있는데 사실 이게 별자리 뚫린다고 뭐 딜적으로 영향 미친다기보다 뭐 힐량이라든지 원충에 영향을 미치는 거야. 아까 내가 원마 컨텐츠 얘기했었던 거 기억나죠? 내가 원마 얘기 많이 했었잖아. 아까 우리 이 얘기 시작된 것도 여기였었어. 이 별자리 사이에 있는 체력에 따른 원마 증가가 얼마나 구조상 득을 보겠냐고. 원소 반응 구조상 개수를 추가적으로 줘가지고 원마의 효율이 올라오게끔 나히다, 타이나리, 아라이탐 설계도 공격력이 전무가 아니면 좋은 경우가 있는데 힐러 딜적으로 개수도 주지 않았고 원소 반응으로 승부 봐야 되는 얘 지금 얘 이름 뭐야? 요요도 이게 원마가 많이 챙겨봤자 얼마나 지금 구조상의 이점을 보겠냐고. 지금 현재까지는 그렇게 많이 못 봐요. 이거 구조를 제대로 보려 그러면 무슨 조합이 나와야 되냐면요, 연소 one tool로 연소로 확실하게 밀어주기 좋은 조합들이 등장했을 때, 관련된 캐릭이 나왔을 때 그때야 이득을 볼 수 있게끔 돼 있는 그런 별자리입니다. 지금으로선 별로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 별자리를 다 봤을 때는 이 친구 별자리 욕심낸다거나 할 필요가 없긴 해요. 그냥 별자리 1만 돼도 개 thank you야. 명함만 있어도 돼. 현 시점에. 개화 적용 안 되냐고요? 개화 당연히 적용되죠. 근데 개화 구조상 얘가 많이 가져가봤자 반일 건데, 게스트 절반일 건데 효율이 좋다고 얘기할 수 없죠. 그래서 일단 제 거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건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가이드를 출발해 볼게요. 자, 개요. 풀원소 창 힐러 캐릭터입니다. 유일한 풀힐러라서 아주 폼이 미쳤습니다. 왜냐하면 덱들에서 대갑축이 필요할 때 풀원소 힐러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 그럴 때 들어가기 좋아요. 지금 이 구조의 이득을 좀 볼 수 있는 캐릭이 누구냐면 사이노? 청이도 조금 득을 봤습니다. 그 다음에 타이나리, 아라이탐 다 득을 봤어요. 요번에 풀원소 지역이 나오면서 출시했던 on-field 애들 있죠. on-field 구성들. 걔네들이 구조상에서 이점, 조합 개수에서 이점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on-field 점프 one tool도 싹 가능합니다. 4번 자리에 쓰는 힐러로서 off-field로도 쓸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1번 자리 나와가지고 점프 one tool로 <laughs> 이것도 쓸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만개로 쓴다든가 개화로 쓴다든가 다 가능해요. 여튼 이렇고요. 특성 일반 공격 물리딜이니까 칠일 없습니다. 이거 넘어갈게요. 자, 원소 스킬 전방에 토끼를 소환합니다. 보시면 지금 무를 던지죠. 10번 던지고요. 생성된 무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데 이 무가 터질 때 주변에 있으면은 데미지도 들어오고 힐링도 들어옵니다. 또 차지해서 던질 수 있는데 이러면은 우리 토끼 백작처럼 위치를 지정할 수 있는데 토끼 백작은 점점점 멀어져 가지고 가까운 데 던지는 게 제한이 있었는데 얘는 그게 아니죠. 막 던질 수 있고요. 던져진 시점부터 지속시간이 10초입니다. 토끼가 나와 있는 지속시간이 10초고요. 여기 지금 무가 떨어졌죠. 무가 바닥에서 존재할 수 있는 최대 시간이 5초입니다. 그래서 무 지속시간 5초, 토끼 지속시간 10초, 쿨 타임 15초. 이 스킬로 소환한다고 치면은 최대 2마리까지 토끼가 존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재례 같은 걸 활용하게 되면은 2마리 뽑을 수 있긴 한데 문제는 창에 재례가 없습니다. 창 무기에 재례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tooltip 보시게 되면 2마리까지 최대 존재할 수 있다 했지만 2마리 소환이 되나 애초에? 근데 멀티용이네 그냥 단순하게. 그죠? 그러니까 애초에 혼자 할 때는 2마리 소환이 뭐 본분 쓰면 가능하긴 하겠다. 이거는 크게 신경 쓸 문제는 아니고요. 일단 또 조건이 좀 걸리는데 메커니즘 자체는 좀 다양하게 복잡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제 하얀 무가 내 캐릭한테 날라올 때도 있고요. 몬스터에게 날아갈 때도 있습니다. 근데 여튼 하얀 무가 몬스터가 맞든 내가 맞든 간에 그 터지는 범위에 있게 되면 무조건 몬스터는 피해를 입고요. 나는 체력 회복을 합니다. 하얀 무가 터지는 범위 내에 있어야 돼. 이 하얀 무는요, 나에게 명중하거나 적에게 명중했을 때 즉각적으로 터지고요. 만약에 아무것도 명중하지 못하고 바닥에 떨어져 있으면요, 5초 뒤에 터집니다. 주변 캐릭터 체력이 70% 초과하게 되면 나에게 하얀 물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몬스터한테 하얀 물을 투척을 합니다. 근데 반대로 내 캐릭이 70% 이하잖아요, 체력이. 그러면 나한테 던져요. 주변에 몬스터가 아무것도 없는데 내 캐릭터 70% 초과됐다? 그러면 무조건 내한테 던집니다. 그럼 100%까지 채워줄 수 있겠죠. 적에게 던졌을 때 적한테 붙어있으면 체력 회복이 됩니다. 그냥 던지는 방향이 결정짓는 메커니즘이 다를 뿐인 거야. 그리고 이 세 개도 전부 다 아니라면은 랜덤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몬스터도 없고 내 캐릭터도 체력이 100%면요 랜덤으로 던져요. 아까 보셨죠? 맨 처음에 쓸 때 스킬 좀 복잡하긴 한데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나는 당장 몬스터랑 붙어서 딜링 할 거고, 그럼 몬스터랑 나랑은 둘이는 이제 붙어가지고 뭔가 하고 있을 건데 이 토끼가 나한테 던지냐 적한테 던지냐 관계없어요. 어차피 체력 회복도 내가 할 수 있고 몬스터도 맞아요. 크게 신경 쓸 문제가 아니다. 대충 써라. 이런 메커니즘인 것만 알고 있고 넘어가자. 딜링은 <laughs> 들어가는 딜은 공개수고요. 그 다음에 치유량은 체력 기반입니다. 요요가 가지고 있던 최대 체력치에 기반합니다. 그래서 힐량을 올리려면은 체력을 올려야 돼요. 체력을. 고유 특성의 체력 기반 힐이 추가로 더 있습니다. 여기 하얀무 치유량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 하얀무가 폭발 시 영향 범위 내에 있는 필드 위 캐릭터가 체력을 1초마다 1회 회복한다. 5초 동안. 요요 최대 체력치에 기반하죠. 그래서 힐량은 충분하고요. 자, 원소 폭발 볼게요. 얘는 핵심이 어떻게 보면 원소 폭발이긴 합니다. 발동 시 선인의 슬기 상태에 진입을 합니다. 여러 효과들을 얻을 수 있어요. 요요가 선인의 슬기 상태일 때는 5초 동안 풀 내성이 증가해요. 그리고 요요의 이동 속도가 15% 증가합니다. 쿨이랑 지속시간 보면은 이게 너무 많이 차이 나긴 하죠. 근데 괜찮아요. 충분합니다. 컨셉 캐릭이어가지고. 에너지 요구량도 높기 때문에 궁을 매 사이클마다 굴릴 거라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원충은 200%를 넘긴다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설계 상태에서 하얀무가 터지면 파티원 전원이 체력이 회복됩니다. 아까 우리가 이 토끼 소환에서 무가 날라왔던 거는 한 개의 캐릭만 회복이 되거든. on-field에 있는 캐릭만 체력 회복이 돼. 근데 선인의 설계 상태일 때는요, 파티원 전원이 체력 회복합니다. 차이가 있죠. 그리고 이때 폭발 피해는 원소 폭발 피해로 간주됩니다. 토끼는 최대 3마리까지 추가로 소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4마리네. 자, 이 스킬 쓰고 소환하면은 토끼가 우르르 나옵니다. 몇 마리 됐죠? 4마리 됐죠? 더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소환된 토끼들이 하얀 물을 던지고요. 저 하얀 무 개수가 많다는 얘기는 원소 반응에서 이점이 있거나 아니면 원소 부여에서 이점이 있는 거죠. 체력 개수 기반 힐링과 데미지는 공개수입니다. 선인의 설계 상태일 때 요요가 대시나 점프를 하면 추가로 물을 던집니다. 내부쿨 0.6초죠. 그래서 요요 등 뒤를 보게 되면 무가 추가적으로 나와요. E 쓰고 Q 쓰고 열심히 얘가 점프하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laughs> 여튼 여러 컨셉의 캐릭터인데 요게 지속시간이 5초예요. 대시를 누르든 점프를 누르든 상관없어요. 근데 대시는 스태미나를 소모하니까 점프 누르는 게 좀 더 낫겠죠. 궁을 쓰고 바짝 5초 동안 열심히 풀원소 부여를 한다, 힐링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스킬만 소환해도 되지만 궁극기 써가지고 5초 동안 시간을 써도 될 정도예요. 그래서 이 육성 순서는요, E 스킬, Q 스킬, 근데 평타는 찍지 마세요. 그래서 E랑 Q만 찍고요. 요거 두 개 동시에 찍는다 보시면 돼요. E를 조금 더 우선시하면서. 그리고 운영법은요, 만약에 본인이 힐러로 쓸 거다 하면 그냥 풀원소 부여 필요한 데 맞춰가지고 토끼만 소환하면 돼요. 궁극기도 그냥 돌아오면 쓰고 힐링 필요하면 쓰고 하시면 돼요. 왜냐면 얘는 다른 캐릭터와 다르게 궁극기를 썼을 때 얘 큰 이점이 없긴 해. off-field 입장에서는 힐량이 이점이 있긴 한데 힐량도 개인마다 다르잖아. 얘를 안 써도 될 정도로 힐량이 충분할 수도 있어, 이 스킬만으로. 그래서 궁 쓰고 퇴장하면 꺼져버리기 때문에 그냥 off-field healer 쓸 때는 궁에 집중하는 것보다 그냥 이것만 잘 던져줘도 거의 90% 이상은 해요. 근데 물론 궁까지 써주면 좋겠죠. 왜냐면은 세트 옵션을 숲기 안 주고 왕실 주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혹은 뭐 힐량이 필요해서 당장 이걸 써야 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건 유동적으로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핵심은 토끼만 소환을 잘하면 됩니다. 지속시간 생각해서. 그리고 on-field로 쓰게 되면은 Q 발동 이후에 열심히 점프를 하면서 뛰어다녀야 되죠. 1스킬 던지고 Q 소환해놓고 대시나 점프를 연타하고 있으면 돼요. 5초 동안. 그리고 퇴장. 이게 5초가 on-field로 볼 정도인가 물어보면은 솔직히 또 그것도 아니긴 하거든. 5초가 on-field로 보기에는 너무 짧아. 왜냐면 이후에 다른 친구가 평타 치고 있을 시간이 더 길 거니까. 예를 들면 나히다가 평타를 친다든가.
근데 일단 on-field 나와서 역할을 수행한다는 점에서 on-field로 좀 본 거긴 한데, 여튼 뭐 그렇게 쓸 거면 대시나 점프를 하면 됩니다. 앞으로 나올 데이아도 약간 그런 성격의 캐릭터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도 어느 정도 염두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래요. 자, 무기인데 저는 추천하고 싶은 무기는 역시 페보랑 흑술창 두 개입니다. 저야 뭐 풀원소 피해량 주고 치명타 줬지만 추천 안 한다 그랬었죠. 여러분들은 체력이나 치유 이런 거 끼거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힐량이 중점이니까 그냥 원충 잘 되고 힐량 올라가는 게 최고입니다. 그래서 페보랑 흑술창 두 개를 추천을 가장 먼저 하고 싶어요. 나머지 쓸 수 있는 무기들도 있는데 남을 때 주는 게 맞다고 봐요. 이게 남을 일은 거의 없을 거기 때문에 줄 분들이 없을 거예요. 근데 이거 남는 분들, 이거 남는 분들은 있을 수 있어. 게다가 요거는 버프 줄 수 있죠. 뭐 본인 세팅에서는 이점이 많이 없지만 얘네들 버프를 떨구잖아. 그럼 파티원들 버프 줘서 먹는 거 하면은 파티 전체 딜기어도 하는 편이라 나름 괜찮다 생각이 들고요. 요것도 요게 좀 별로긴 한데 원마잖아. 아까 내가 풀원소 원마 챙기는 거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드렸었죠. 그런 것도 있지만 이게 원소 스킬도 두세 번 써야 되기 때문에 좀 별로긴 하나 그래도 끼워줄 수는 있다 정도 선입니다. 그래서 저는 무기는 요거 두 개를 추천하지만 가능한 건 요 정도 라인이 있으니까 봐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당히 던져주면 됩니다. 그래서 무기는 요렇고 세트 옵션은 저는 숲기 4세트. 에이, 몽키님 그 나히다가 숲기 끼고 있으면 중복인데 숲기 4인가요? 네, 중복이에서 이점이 있어서 숲기 4를 추천하는 게 아니야. 범용성이야. 게다가 지금 아라이탐이랑 쓴다 그러면 아라이탐이 숲기 4를 챙길 게 아니잖아. 그래서 범용성적으로 봤을 때는 숲기 4가 제일 좋다고 봐요. 특정 조합에서는 중복되기 때문에 좀 별로긴 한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숲기 4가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숲기 4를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요. 그 외에 쓸 수 있는 것들을 선정해오긴 왔어요. 몽키님이 원마를 직접 챙기는 거는 그렇게 반응해서 이점이 크지 않다면서요. 그거는 이제 원마를 직접 챙겼을 때 그거는 본인만이잖아. 근데 교관은 달라. 교관은 공급이기 때문에 다른 애들이 전부 다죠. 이거 딜러한테 공포 주고 싶은 분들은 원소 스킬이 지속시간이 기니까 뭐 천암 주셔도 되고요. 본인은 원소 폭발 위주로 짜는 게 더 편하다 하시면 왕실 주셔도 되고요. 근데 천암이 조금 더 선호될 거예요. 왕실 같은 경우는 얘가 궁극기를 쓰게 세팅할지 안 쓰게 세팅할지 확정이 아니잖아. 그죠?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거는 아, 나는 원신 너무 어려워요. 힐량이 너무 부족해요 하면은 <laughs> 소녀 4세트. 주옵션은요, 시계를 원충을 가시든 체력 가시든 선택이고요. 성배는 체력이고요. 왕관도 체력과 치유 중에 선택입니다. 시계는 무기 여부에 따라서 결정지어요. 본인이 원충을 굴려야겠다 싶으면 원충을 최대한 위주로 맞춰주는 것이고, 본인이 원소 스킬만 소환한다 그러면 원충을 굳이 안 챙겨도 되겠죠. 그 다음에 뚜껑은요, 선택하세요. 힐량이 제일 높은 거는 치유입니다. 치유를 끼는 것이 힐량이 더 잘 나오지만 이게 치유도 드랍률이 극악이거든. 확률이 별로 안 좋아. 그럼 체력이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큰 차이가 나냐 물어보면은 아니거든. 차이가 별로 안 나거든 생각보다. 더 힐량이 많은 건 치유긴 한데, 그러면 파밍하다가 먼저 뜨는 걸 끼면 장땡이에요. 얘한테 투자 많이 할 필요 없습니다. 힐러입니다. 원충 체력 풀 치죠. 요거는 이제 저처럼 고인물 장난감 쓰실 분들 있고요. 부옵션은 필요 원충까지 원충 세팅 안 할 분들은 요게 1순위가 아니겠죠.
요게 1순위가 될 거예요. 요거는 이제 선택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까지가 가이드 영상이고요. 별자리에 대해서 한번 훑어드리면 솔직히 별자리 그렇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안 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명함이랑 1만 되면 그냥 쓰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일단 별자리 1이 좋아요. 아라이탐이랑 쓰거나 타이나리랑 쓴다면 혹은 나히다랑 같이 쓴다면 피해량 15%. 성유물 2세트를 한 개 더 들고 있는 거랑 동일하네요. 하얀무가 폭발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요런 게 있고 밑에 한 개 더 해당 방식으로 스태미나를 5초마다 최대 1회 회복할 수 있다. 달빛 아래 떨어지는 옥구슬의 선인의 슬기 상태 시 하얀무의 폭발이 적에게 명중할 경우 요요가 원충이 됩니다. 3pt씩. 에너지는 0.8초마다고 최대 1회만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3은 스킬 레벨, 5는 스킬 레벨, 4는 원소 스킬과 원소 폭발 발동 후 요요 최대 체력치의 0.3%만큼 요요가 원소 mastery가 증가해요. 최대 120까지 증가하는데 요것도 제가 원말을 아까 설명을 다 드렸으니까 혹시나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 이 구조가 모르시는 분들은 링크 달아드릴게요. 근데 구조상 득볼 수 있는 건 연소가 제일 효율이 좋고, 근데 연소 핵심 덱이 없고, 개화도 반토막 효율이죠. 2회 투척하면 세 번째 때 짱짱무 <laughs> 아, 이거 이름 짱짱무였구나. 짱짱무 한 개를 추가로 투척합니다. 그러니까 중간중간마다 무투척하는 게 더 세고 좋은 그런 짱짱무를 투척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에 원소 반응에서 이점이 있는 거지. 사실 뭐 짱짱무라 그래봤자 뭐 딜이 얼마나 되겠냐. 힐량 올라봐서 뭐 얼마나 오르겠냐. 어차피 힐 잘 되는데, 그죠? 근데 핵심은 결국에 원소 반응인 거죠, 그죠? 그래서 짱짱무의 원소 반응이 추가적으로 일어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초특대 짱짱무는 하얀무보다 영향 범위가 넓다. 범위 좀 더 크고요. 폭발 시에 다음 효과를 부여한답니다. 풀원소 범위 피해를 공격력의 75%만큼. 그러니까 딜이 더 세진다. 개수 증가. 그 다음에 체력 회복량 증가. 요 최대 체력치의 7.5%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 필드 위 캐릭터만. 한 사이클에 5초 동안 최대 짱짱무는 두 번밖에 안 나오네요. 잠깐만. 이거 각 월계마다구나. 각 월계면은 8개네? 이 현 시점에서 우리가 풀원소랑 힐러가 필요했을 때 다 들어가면 돼요, 진짜. 범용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유일한 풀 힐러라서 그래요. 추후에 나올 신규 캐릭터들과도 결국엔 구성들이 괜찮은 것들이 많이 등장할 거예요. 물론 요요 말고 나히다 쓰고 다른 힐러를 쓰는 게 더 세긴 해. 그 나히다가 신이잖아. 그래서 가이드 영상 여기까지고요. 조합 보러 갈게요.